자, 먼저 저 하나 보고 레드 저기 빨간 모자인데 왜 이름이 레드 빨간 모자?
네네.
Blue hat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예, 초기에 저희가 1993년도에 만들어졌는데요.
네.
그때 만들 때 이제 그 설립자 중에 한 명이 빨간 모자를 쓰고 다녀서 그래서 레드햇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아. <laughs> 이야, 오케이. 자, 한번 이제 발표하시고 이따 Q&A 시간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 레드햇의 박준완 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리눅스 migration과 관련해서 리눅스의 전반적인 동향 그리고 지금 현재 트렌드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그와 관련된 질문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자료로 만들어 놓은 내용은 뭐 마켓 트렌드나 뭐 기술적인 트렌드와 그 다음에 이제 U2L을 왜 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국내에 U2L 사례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migration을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검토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키워드가 굉장히 많은 내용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 우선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뭐 자세한 부분들은 질문을 올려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 세계 리눅스 서버 시장에 대한 트렌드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제 계속적으로 기존의 유닉스 시장에서 x86, 그러니까 윈도우나 리눅스 서버 시장이 계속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그 증가하는 그런 퍼센테이지, 시장 점유율 퍼센테이지율이 리눅스 서버가 월등하게 빨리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리눅스 서버 시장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국내 서버 시장의 트렌드를 보시면 국내에서도 이제 많은 고객들이 리눅스 서버를 사용하기 시작하고 있고, 뭐 윈도우 x86 서버만큼은 아니지만 거기에 준하는 만큼의 x86 서버가 리눅스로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이제 또 하나의 차이점은 기존의 유닉스를 사용하시던 고객분들과 대비했을 때 x86 시장의 그 파이가 훨씬 더 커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공개 소프트웨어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국내 서버 OS 시장의 현황입니다. 저희가 뭐 2012년, 2013년도에는 그 한국 자체가 시장, 그 IT 시장 자체가 약간 감소하는 추세로 그 IDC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윈도우 서버, 유닉스 서버, 리눅스 서버를 비교했을 때 다 감소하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그 감소 폭 자체가 굉장히 차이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는 리눅스 시장이 현재 세계나 국내적으로 어떻게 지금 현재 그 트렌드가 진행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다면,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ICT, 그러니까 보통 IT를 약간 요즘 최근에는 ICT라는 단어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단어를 추가해서 ICT라는 단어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ICT를 선도하는 기술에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뭐 최근에 CF에도 많이 나오고 하는 사물 인터넷이라는 기술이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이 사물 인터넷에는 뭐 이제 통신사들에서 뭐 여러 가지 사물 인터넷 제품들을 출시하면서 각광을 받기 시작하고 있고, 또 여러분이 현재 사용하고 계시고 저도 가지고 있는 모바일, 뭐 이런 모바일 폰들도 운영체제 자체가 뭐 여러 가지 안드로이드나 다양한 운영체제로 해서 모바일을 지금 모바일 시장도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추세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앞서서 클라우드에 대한 내용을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 클라우드가 굉장히 시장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거기에 따라서 빅데이터라는 시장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오히려 클라우드보다 빅데이터 시장을 더 크게 바라볼 정도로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소프트웨어 정의, everything이라고 하는 모든 것을 소프트웨어로 정의한다라는 기술, 이 기술 자체도 네트워크나 데이터 센터, storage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구현하는 그런 기술들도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그 기술들이 전부 다 오픈소스 기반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 거고요. 뭐 앞서 보여드렸던 사물 인터넷과 관련된 오픈소스 기술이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Allseen Alliance라고 하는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표준 기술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올리엇이라고 하는 국내 ETRI에서 중심으로 해가지고 표준으로 지금 제정을 노력하고 있는 그런 기술들도 전부 오픈소스 기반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안드로이드나 뭐 미고나 파이어폭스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오픈소스 기반의 안드로이드 폰의 운영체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빅데이터 쪽으로 보시면 하이브나 뭐 카산드라, 타조 이런 여러 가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전부 빅데이터 기반의 솔루션으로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 제품이고, 마지막으로 software defined 여러 가지의 뭐 SDX라고 부르는 이 기술들은 Gluster라던가 Ceph 같은 storage 기반, 소프트웨어 기반의 storage 제품도 있고요. 아니면 네트워크 같은 NFV나 이런 기술을 이용한 software defined 네트워크 기술들도 전부 오픈소스 기반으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현재 시장의 전체적인 트렌드는 전부 오픈소스가 중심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오픈소스에서도 오늘의 주제인 유닉스를 리눅스로 migration 하는데 이 IT의 decision maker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고민 때문에 U2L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장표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비용적인 부분이 가장 크고요. 아무래도 기업이다 보니까 운영 비용이나 또는 도입 비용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보안, 규정 준수. 규정 준수라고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하긴 했지만 이제 compliance라는 영어로 설명을 드리면 오히려 이해하기 쉬우실 걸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compliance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프라 자체가 워낙 경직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최신의 트렌드에 맞게끔 변화시킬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비즈니스 수요가 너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기 힘들다는 점, 이런 점들이 IT decision maker들이 가장 concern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migration을 고려하게 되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답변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거기 정리를 좀 해보자면 우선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개수가 증가하고 뭐 지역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면서 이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에 대해서 어떤 인증 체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 계속 만들어져야 된다. 최근에 나오는 소프트웨어들은 클라우드 기반의 소프트웨어들도 많고 또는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시킨 그 소프트웨어들이 많다 보니까 기존의 인프라, 기존의 유닉스 기반의 인프라나 이런 데 인증이 되지 않은 소프트웨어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오히려 x86을 도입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 refresh나 또는 내용 연한이 종료되었을 때, 그리고 뭐 저희가 EOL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데이터베이스나 운영체제가 EOL이 되었을 때 뭐 그럴 때도 migration을 고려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트렌드에 대한 빠른 대응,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빠른 변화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migration을 고려해야 된다. 또 클라우드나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클라우드나 뭐 도커라든가 이런 기술들 다 접목을 하기 위해서는 x86으로 전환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슈가 될 수도 이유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뭐 compliance나 라이센스 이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직까지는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이 TCO나 ROI에 대한 부분, 그리고 뭐 앞서 말씀드렸던 클라우드나 SDX에 대한 준비, 이런 부분들을 migration의 고려사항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 장표로 해가지고 저희 국내에 그 U2L migration을 진행하고 또는 진행했던 그런 reference에 대해서 간단하게 적었습니다. 여기에 각각의 기업 이름을 넣기에는 그 기업의 허락을 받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뭉뚱그려서 적었고요. 실제로 KRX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도 뉴스 기사에도 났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적었는데, KRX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러분이 여기서 증권 업무나 또는 증권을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하고 계시는 증권 관련 업무들이 전부 다 저희 레드햇 엔터프라이즈 리눅스라고 하는 제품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 KRX가 U2L migration을 진행하고 운영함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관련된 대형 증권사들도 전부 U2L을 진행하면서 현재 진행하고 있거나 이미 완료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 들으셨겠지만 정부통합전산센터 같은 공공기관 또는 국방부 같은 공공기관들이 대부분 다 U2L을 진행하면서 클라우드나 이런 부분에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국내 통신사들, 그리고 대형 포털 사이트들, 그리고 뭐 보통 금융권이라고 하면 화재나 생명 같은 제2금융권 또는 은행 같은 제1금융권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화재나 생명 같은 제2금융권도 이미 U2L을 많이 진행하고 계시고요. 은행권은 아마 금융권 중에서는 가장 약간 트렌드에 늦게 대응하는 industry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은행권도 지금 현재 점차적으로 U2L을 진행하려는 계획 또는 현재 진행을 하고 계시는 고객들도 많이 계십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장표 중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장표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기존의 workload와 현재의 workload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workload만 봤을 때는 보통 하나의 대형 시스템에다가 또는 뭐 하나의 가상머신, 큰 가상머신에다가 구성을 하고 이 서비스는 절대 뭐 downtime이 허용되지 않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야 하면서 또 고가의 HA 솔루션을 사용을 하게 되고, 만약에 서비스를 좀 더 확장을 하려면 CPU나 메모리를 좀 더 꽂아서 scale up 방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 workload였다면 클라우드에 대한 workload는 조금 다릅니다. 클라우드는 여러 VM들에게 분산을 하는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VM이 실패가 되더라도, 즉 VM이 하나가 중간에 멈추더라도 상관이 없는 서비스들로 구성되는 게 일반적인 클라우드 workloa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웹 서비스나 WaaS 서비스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웹 서비스나 WaaS 서비스는 앞단에 L4를 두거나 또는 clustering을 이용해 가지고 서비스가 중간에 뭐 VM이 하나 죽더라도 나머지 VM들이 서비스를 대체해서 계속적으로 서비스를 지속시킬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에 적합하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거고요. Fault tolerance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 말씀드렸던 HA 솔루션, 고가의 HA 솔루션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Workload에서, 그러니까 사용자가 사용하고자 하는 workload에서 빌트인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즉 말씀드렸던 뭐 WAS의 session clustering이라든가 이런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플리케이션은 scale out 구조로 서비스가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싶으면 계속 VM을 추가하거나 시스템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workload를 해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Unix to Linux로 가고자 하는 경우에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가 내가 과연 유닉스를 리눅스로 바꾸는 데 있어서 물리적인 시스템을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가상 머신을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클라우드까지 갈 것이냐 라는 것을 고려하는 데 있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workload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얘가 물리 시스템에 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클라우드에 넘어갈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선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Migration 방법론인데요. 저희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 서비스를 중심으로 하는 회사다 보니까 그 고객에게 migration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단계를 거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크게는 이행 준비, 구성 테스트, 이행 안정화 이런 단계를 거쳐서 migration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유닉스에서 리눅스로 전환을 할 때는 지금 보시면 9가지 영역에 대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분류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그 migration 계획을 작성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ecosystem mapping이라고 해서 뭐 HPUX, AIX, 그 다음에 솔라리스 이런 유닉스 계열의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던 어플리케이션들 또는 인프라 요소들을 리눅스에 전환했을 때 거기에 매핑되는 map들이 다 있습니다. 저희 레드햇이라는 회사에서도 물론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기존의 유닉스에서 활용하던 그런 기술들을 리눅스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매핑 코드를 가지고 비교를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그 준비한 자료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 질문하신 내용이 있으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하나 질문 좀 할게요.
네.
아까 댓글창에 보니까 레드햇 비싸더라 뭐 이런 말 <laughs> 많이 하던데, 네, 그건 뭡니까?
네. 네. 아, 예, 저도 봤습니다. 네.
네, 그거 좀.
아, 우선은 그 답변을 달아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그 레드햇이 매년 유지보수 비용을 내야 되기 때문에 subscription이라고 하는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이 비용을 내야 되기 때문에 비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유닉스나 뭐 이런 다른 운영체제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보면 유닉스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도입 가격이라는 게 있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매년 maintenance 비용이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아까 그 GS 홈쇼핑의 부장님이 뭐 12%에서 15% 내외 정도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보통 그 정도의 maintenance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네네.
대신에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도입 비용이 없이 1차 년도부터 maintenance 비용만 차지를 하게 됩니다.
네네.
근데 이제 1차 년도에 냈던 비용을 매년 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더 비싸게 느껴지지 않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음, 음, 음,
유닉스의 그 유지보수 maintenance 비용 12%에서 15%에 대한 비용 정도와 리눅스의 뭐 100% 내는 비용을 비교하더라도 저희가 훨씬 저렴한 건 사실이고요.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OS 말고요.
네.
그 레드햇 OS 말고 앞으로 그 다른 어떤 전략적으로 추구하는 분야라든지 뭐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최근에 저희 그 CEO가 그 미국에서 그 컨퍼런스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 그 중에 첫 키워드가 레드햇은 운영체제 회사가 아니라 클라우드 회사다라는 거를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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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즉 다시 얘기하면 이제 레드햇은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는 클라우드에 대한 서비스를 주 목적으로 하는 회사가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 레드햇 같은 경우에는 현재 IaaS 기반의 솔루션인 오픈스택도 레드햇 기반으로 운영하실 수 있게끔 레드햇 오픈스택 플랫폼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software defined storage 관련된 뭐 Ceph라던가 Gluster 같은 제품, storage 제품도 저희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만 보유를 하고 있고 PaaS 시장 플랫폼 기반의 클라우드 서비스도 오픈시프트라는 제품으로 가지고 있고요.
음, 네네네, 아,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다양한 이제 오픈 소스에 대한 이제 상용 서비스 전문 어떤 기업으로 뭔가 더 진화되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느낌이. 네, 상용적 뭐랄까 기업에 대한 전문적인 네네.
상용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오픈소스의 서비스 비용을 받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동근님, 금융권에서도 리눅스로 migration을 많이 하나요? 아까 뭐 증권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 증권 말고 다른 금융권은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현재 그 레드햇에서 맡고 있는 industry가 이제 금융 쪽인데요.
음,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융 쪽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증권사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KRX 때문에 많이 전환이 된 상태고요.
음, 네네. 네.
지금 현재는 화재나 생명 쪽에서 많이들 진행을 하시려고 하고 계시고, 은행 쪽도 지금 아주 코어 시스템은 아니지만 그 주변에 있는 시스템들은 이미 U2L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아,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금융권은 그 1금융권이라고 하는 은행권까지 이미 넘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진행됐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 다음에 임근식님께서 박준완 부장님, 은행의 경우에 금전을 다루는 업무들이 많기 때문에 서버 문제 시에 신속한 대응 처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Red Enterprise 서버를 도입 시에 아무래도 오픈소스 기반의 솔루션이라서 즉각적인 대응이 다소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리눅스 kernel을 레드햇이 모두 만들지는 않으므로 레드햇을 만들지 않은 소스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 레드햇 측에서 어떻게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한지요?
아, 네. 우선 저희 레드햇은 kernel에 대한 그 distribution을 가장 많이 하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 kernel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kernel.org라는 곳에서 만들고 거기에 있는 거를 저희가 안정화를 통해 가지고 레드햇만의 독자적인 kernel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발생하는 많은 부분들은 저희가 즉각즉각적인 패치를 통해서 버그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련된 것들은 전부 다 저희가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최병감님 포함해서 아까 많은 분들이 그 U2L이 아니라 W2L, 그러니까 Window to Linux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셨는데, 그건 이따가 4시 20분서부터 이 세 분하고 패널 토크 할 때 그때 한번 진하게 우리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 다음에 그 이도현님, 지금은 하드웨어 위주로 가고 추후에 가상화 및 클라우드로 갈 경우 도입 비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까요?
물론 도입 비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하드웨어 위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유닉스 시스템을 전부 1대1로 매칭해서 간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가상화나 클라우드로 가게 되면 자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시스템에 대한 절감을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가상화나 클라우드로 어떤 서비스가 넘어갈 수 있는지를 먼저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임근식님께서 CentOS와 Red Hat을 주요 차이가 말씀하신 subscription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냥 즉각적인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도 업데이트를 해주는 CentOS를 사용하면 뭐가 문제가 될지요?
네. 기업에서 운영체제를 물론 다른 소프트웨어도 포함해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요, 지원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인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HP 서버에다가 저희 레드햇을 올려가지고 사용하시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HP와 레드햇이 같이 co-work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드리지만, 그 위에 센트를 사용을 하신다면 운영체제 문제인지 하드웨어 문제인지 애매할 경우에는 HP에서 지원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애초에 빠질 수가 있는 거죠, 완전히.
그렇죠.
예. 자, 그다음에 그 뭐 서버뿐 아니라 DB도 막 해당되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네요, 연관된 것들이.
네, 맞습니다.
자, 남인미님, 레드햇에서는 appliance 형식의 제품 출시는 없는지요? SUSE 리눅스의 경우에는 Forge라는 appliance 클라우드 제품이 출시하고 있더군요.
네, 아직까지는 저희는 그 appliance 형식의 제품 출시는 예정이 없고요. 하지만 이제 오픈소스 관련돼서 다양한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다 보니까 우선은 소프트웨어 쪽에 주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유미연님, 최근 레드햇이 오픈스택을 기반으로 대대적인 마케팅을 하는데 지금 현재 수익성이 어느 정도인지, 기존의 고객 대비 더 많은 유치를 하였는지 궁금합니다.
네, 기존의 고객 대비 더 많은 유치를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왜냐하면 기존에 레드햇이라는 제품을 많이 사용하셨던 고객들이 레드햇을 믿고 오픈스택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도입을 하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히려 기존 고객들이 저희한테 아키텍처 설계나 이런 부분들을 요청하셔서 저희가 오픈스택 관련된 것들을 많이 진행을 해드렸고요. 대신 뭐 비용적으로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저희가 이득을 보거나 이렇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인군신님께서는 그 기술 지원 서비스가 한국 지사에서 해주는 건지 아니면 레드햇 본사에서 해주는 건지.
네, 우선 이제 L1부터 L3까지 정해져 있는데요. L1은 저희 레드햇 코리아에 있는 정직원들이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내려 L2나 L3로 가면 저희 정직원들이 내부에 있는 엔지니어들과 co-work을 해가지고 답변을 계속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홍성우님, 레드햇 하면 비용은 저렴하지만 유지보수 및 안정화에 대해 의문을 많이 제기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항변을 하신다면?
네, 많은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뭐 안정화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유닉스의 안정화하면 대표적인 키워드가 RAS라는 기능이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x86에는 없던 기능이었고요. 2000년대 후반부터는 인텔 CPU에도 RAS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고 OS에서도 그 기능을 지원하면서 안정화에 대한 부분이 유닉스하고 거의 대동소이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김지호님, 장기적 관점에서 넥스트 리눅스는 어떤 환경일까요?
우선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리눅스에서 좀 더 경량화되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현재 트렌드 중에 하나가 컨테이너라는 기술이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런 기술이 각광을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리눅스에 대한 부분들은 경량화되고 또는 특정 업무나 이런 데 좀 더 특화되는 리눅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강상원님, 레드햇에서 궁합이 맞는 서드 파티 부분이 있는지요? DB나 WAS에 적합하고 궁합이 맞는 컨설팅을 해주실 수 있는지요?
네, 이런 부분이 이제 저희 레드햇하고 다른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vendor하고 인증을 하는 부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레드햇 홈페이지에 오시면 DB, WAS뿐만 아니라 다른 소프트웨어도 인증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고 거기에 나와 있는 거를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박현주님, subscription fee를 미사용 연도에 대해서도 과거 소급으로 적용하시는지요?
네, 저희는 라이센스 정책이 아니기 때문에 지원하는 그 해 연도에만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작년에는 쓰지 않으셨다고 올해부터 쓰시겠다라고 하면 저희는 작년에 대한 비용은 받지 않고요. 올해에 대한 subscription 비용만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김태훈님은 레드햇은 코어 OS 같은 컨테이너에 특성화된 OS가 나올 예정은 없는지요?
네, 그 밑에 보시면 김재철 님이 Atomic Host OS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Atomic Host OS가 컨테이너에 특성화된 OS이고요.
OS. 네네.
기존의 레드햇 운영체제에서 컨테이너를 운영할 수 있는 도커나 이런 관련된 패키지들만 가지고 나머지들을 제외한 경량화된 운영체제가 Atomic Host 제품입니다.
네네.
그래서 Atomic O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관수님, 오라클 유닉스 서버에 WebLogic 미들웨어를 사용하고 IBM 유닉스 서버에 오라클을 DB를 사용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U2L을 한다면 어떤 오픈소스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좋은 방향 조언을 받기 위한 컨설팅 회사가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건 저희 레드햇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뭐 그런 지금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이제 솔루션들은 DB가 어떤 구조냐에 따라서 오픈 소스로 갈지 아니면 기존의 오라클 서버를 그대로 사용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드릴 수가 있고, 미들웨어도 마찬가지로 WebLogic에서 뭐 다른 미들웨어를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컨설팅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 여기 오늘 그 네 분의 아까 그 남해에서 제스홈 쇼핑 서호석 부장님 네 분의 게스트가 계시거든요. 그분들 이메일 어드레스 다 있으니까 댓글창에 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다 이메일로 다 컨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임근식님, 레드햇은 Docker 기반으로 OpenStack이 미래 방향인지요? 아니면 LXC 기반의 OpenStack으로 가시는지요?
네, 지금 현재 저희 Atomic Host 제품이나 RHEL 자체에도 Docker는 다 들어가 있고요. Docker 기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최병감님, 해외 공급하는 서버에 포함된 subscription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요? 한국 아니면 해외에서?
네, 그거는 이제 영업적으로 풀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서비스를 어디에서 받느냐에 따라서 결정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자, 박헌주님, Docker와 OpenStack은 반드시 별개의 리눅스로 구성해야 하는지요?
도커와 OpenStack은 좀 아키텍처 자체가 워낙 다른 분야이다 보니까 OpenStack은 인프라를 구성을 하시게 되고요. 그 위에서 VM이나 뭐 어떤 이미지 형태로 Docker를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